3분.
이제 출근해야 할 시간. 바다 날씨와 물때에 따라 출근 시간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소희 씨는 거제도 해녀거든요. 바다에 출근한 지 올해로 8년째라고 합니다. 거제도 해녀 중에는 제일 어리지만 물질 실력은 손에 꼽힌다고 하죠.
거제선 최고인데 뭐. 물귀신, 물귀신.
자, 어디 솜씨 한번 볼까요?
흑삼, 흑삼. 대박. 전부 까먹습니다. <laughs>
두려움 없이 뛰어든 바다. 깊이를 알 수 없는 물속에서 소희 씨는 새로운 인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젠 최고령 해녀를 꿈꾸는 요즘 해녀 소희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수려한 풍경을 자랑하며 여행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는 거제도 앞바다. 해녀들에겐 바로 이 바다가 직장인 셈입니다.
이모 걷어갈까요?
안 말랐나?
말랐죠?
가라.
아, 예.
다 가라.
출근 준비에 한창인데요.
오시면 먼저 이것부터 챙기시나.
네, 옷부터 챙겨야 돼요.
산소 장비의 도움 없이 해산물을 채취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비만 갖추고 바다에 나서는 해녀들. 거친 바다에서 믿을 건 오직 자기 자신과 동료들 뿐이죠. 모든 준비가 끝나면 작업할 바다로 향합니다. 깊은 바다에서 소희 씨의 눈이 돼줄 물안경인데요.
습기 제거제. 천연 습기 제거제. 원래 쑥 챙겨오는데 쑥 안 되고 바빠가지고 오늘은.
바다에 들어가기 전 꼼꼼하게 물안경을 확인하고 작업할 때 필요한 장비들을 챙깁니다.
이게 해녀들의 필수템인데 테왁이라고 하거든요. 주황색을 띠고 있어서 멀리서 배들이 보고 해녀가 있구나 하고 피해도 가고, 여기에 저희가 채취한 해산물들을 담고, 이런 곳에는 해삼이나 문어 전부 다 한 땀 한 땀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안 해요. 저한테는 테왁이 에르메스 백이에요. 명품 백.
해녀들의 길잡이가 돼주는 어촌 계장님까지 모두 4명이 한 배를 탄 동료라고 하네요.
고무로 만든 해녀복은 부력 때문에 깊은 곳까지 잠수하기 어렵기 때문. 드디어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파도가 너무 많이 쳐요. 우와.
산소 장비의 힘을 빌리지 않고 자기가 숨을 참을 수 있는 시간만큼만 해산물을 잡는 것이 해녀들 간의 오래된 약속. 소희 씨는 거침없이 더 깊은 바다로 향합니다. 석화라 불리기도 하는 바위굴입니다. 깊은 바닷속 바위에 붙어 자라는 자연산 굴이라고 하는데요. 거제 앞바다를 대표하는 수산물이라고 합니다. 작업은 하루에 평균 4시간 정도. 소희 씨는 수심 15m까지 내려가기도 하는데요. 거제 해녀 중에선 최연소 막내지만 물질 솜씨로는 수십 년 된 선배들 못지않은 실력파라고 합니다. 물 밖으로 나올 때 참았던 숨을 내뿜는 소리를 숨비소리라고 부르죠.
길게 숨을 뱉어야 숨을 오래 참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게 안 뱉고 얇게 이렇게 좁게 숨을 쉬어야 목에 상처가 안 나고요.
참았던 숨을 몰아쉬고 다시 깊이를 알 수 없는 바다로 내려갑니다. 베테랑 해녀들도 혀를 내두를 만큼 깊은 바다에서 작업하는 소희 씨. 하지만 완전히 바다에 몸을 맡기기까지 나름의 어려움도 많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수압을 견디는 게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물속에서 압력 평형이라고 고막이 이렇게 되는 게 수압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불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고막이 올라오면서 상승할 때 터져버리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힘든 게 많이 있었어요. 그 점에서 처음 배울 때도 그렇고.
해녀 일을 더 잘하고 싶다는 욕심에 시작한 프리다이빙. 코와 입을 막고 숨을 내쉬어 압력을 조절하는 equalizing을 배운 겁니다. 덕분에 잠수 시간도 더 길어졌고 전문 강사 자격증까지 땄다고 하는데요.
물속에서 자유로운 정민 씨와 달리 체격 조건 때문에 수심이 깊은 곳에선 움직이기 어려웠다는 겁니다. 하지만 좋은 해녀가 되고 싶다는 욕심과 근성으로 바다에 익숙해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죠. 이제는 바다 깊은 곳에 있을 때 가장 자유로움을 느낀다는 소희 씨입니다. 잠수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좋은 물건을 발견하는 눈도 밝은 편이라죠.
Unbelievable! 대박스! 대박 사건.
와, 미쳤다.
와, 봤나?
와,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봤지? <laughs> 와.
아, 이거 내 건데.
나 뭘 맨날 자기 거, 다 자기 거란다.
<laughs> 약전복, 약전복.
약점북이다.
아, 미쳤다. 이거 내 거, 니 다 해라.
다 내 거.
귀한 전복 하나에 고된 작업도 다 잊는 걸 보니 천상 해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번에 딴 전복은 더 큼직한데요.
언니, 저 먼저 집에 갈게요. <laughs> 내 할 일은 끝났어요. 저는 진짜 천직인 것 같아요, 해녀가. <laughs> 전부 한 마리 잡고 온대요. <laughs>
저는 진짜 직업에 만족감을 100% 느끼고 있어요. 네. 그 무슨 고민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자연에서 자연을 보고 있으면은 그런 고민들이 다 사라져요. 계속 계절마다 바뀌고 매일매일 달라지는 그 환경이랑 그냥 그림을 보는 듯한 곳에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행복해요. 그냥 자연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힐링이고 행복이에요. 돈도 벌고. <laughs>
작업을 마치고 돌아올 때 그물이 무거울수록 해녀들의 마음은 더 가볍기 마련. 요즘 거제도 바다의 주인공은 요 돌멍게랍니다.
이런 거를 보내기 전에 이렇게 다 닦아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향이 진한 데다 짭짤한 감칠맛이 뛰어나 전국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거제도 하면 해산물 중에 해녀가 잡은 거는 돌멍게가 제일 알아주죠. 저희 거는 진짜 전국 각지에서 배달시켜 먹을 정도니까 주문이 많이 들어와요.
오늘같이 수확이 좋은 날은 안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
뿌듯해요, 하고 나면 일단. 물에서 제 일당을 하고 왔으니까. <laughs>
오늘 얼마나 취한 것 같아요?
그냥 삼시세끼 먹을 정도 <laughs> 했어요. <laughs> 이게 자기 능력이에요. 내가 잡은 만큼 버는 거라서 저만큼 못 버는 분도 많고 저보다 많이 버는 분도 많으니까 이게 제가 평균을 내기가 어려워서 조심스럽거든요. 하루로 얘기할게요. 하루에 50만 원까지 벌어본 것 같아요.
굉장히 세네요.
네. 그냥 솔직히 4시간 일하고 많이 번다고 생각하시는데 4시간에 또 5만 원 벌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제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그냥 친구들만큼 버는 것 같아요. 제 또래 친구들.
또래 직장인보다 여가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어 더 좋다고 합니다.
네. 바이바이.
난 안 봤거든.
오늘의 작업은 여기까지. 다른 직장에 비해 퇴근 시간이 좀 빠른 편이죠. 그런데 여긴 어딜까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제 남편 보고 싶어가지고 잠깐 보고 가려고. <laughs> 네.
아, 여기서 일하세요?
안경사거든요. 그래서 일하고 있는데 잘 있나 한번 보려고요.
아니, 들어가시지.
네, 일에 방해될까 봐 그러진 못하고 약간 그냥 몰래 보고 싶어서. <laughs>
작년 11월에 결혼한 소희 씨는 아직 신혼의 단꿈에 푹 빠져 있다는데요. 남편은 해녀라는 아내의 직업을 누구보다 응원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출근한 지 12시간 만에 집에 돌아온 남편이 소희 씨는 애틋하기만 한데요.
다 했어? 응?
거의 다 했어.
싱싱한 거제도 앞바다가 한산가득 올랐습니다. 드디어 부부만의 오붓한 저녁 식사가 시작됩니다.
아, 재웅이는 나 궁금한 게 이 끝부분이 맛있어?
응.
관자가 맛있어?
나 얘 말고 다 괜찮은데
응. 응. 이 끝은 좀 거부감이 있나? 아직?
조금 네.
이 해산물 잘 안 드세요?
원래 고기만 먹었죠. 회 약간 그 정도 먹었는데 해산물은 아예 안 먹고 네. 소희가 잡아준 거 먹고 나서 네. 먹기 시작하다가 이제 찾아서 먹는 정도로. 네.
근데 여기 소희 씨가 잡아준 거는 맛이 좀 달라요?
안 비려요. 안 비리고 또 해주고 하는 게 좋으니까 저도.
소고기를 살짝 익힌 다음 돌멍게를 살짝 얹어주면 바다와 육지의 별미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맛있지? 진짜?
멍게가 도망칠 것 같은데.
응. 응.
오히려 네가 딱 맞다.
결혼 생각이 별로 없었던 남편은 해녀인 아내를 처음 만난 자리에서 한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해녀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보면.
맨날 멋있다고 해줘요.
제 여자 보고 처음 멋있다고 생각한 게 예, 소희거든요. 예.
일하시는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잘 안 가려고 하죠, 저는. 예, 일하는 거는 안 가려고, 안 보려고 하고.
그래서 저도 안 보여주고 싶어요. <laughs> 해녀 일하면은 해녀 보기만 예쁜 것도 아니고 솔직히 예쁜 것만 보여주고 싶어서.
예, 맞지.
근데 그게 제가 결혼 전이랑 결혼 후랑 좀 많이 달라진 게, 결혼 전에는 아 진짜 이런 거를 그냥 진짜 홀로 서기 약간 혼자 이걸 다 무게를 감당했다면 지금 좀 남편한테 어리광도 피우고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
맛있죠. 어? 왜?
<laughs>
뭐야? <laughs>
바다는 진짜 항상 언제나 차갑고 무섭고 외롭죠. <laughs> 약간 힘든 것도 있는데 일하면서 그냥 집에 내 편이 있으니까 그게 되게 든든해요.
고마워.
안아줘.
응.
<laughs>
왜 울어? 응?
좋아서. 이건 행복함의 눈물이야.
남편이 곁에 있는 한 아무리 깊고 거친 바다도 두렵지 않다고 합니다.